안녕하세요. 나이스가이드입니다. 오늘은 제가 동전을 소개해드리는 것이 아니고 제가 최근에 영상에 일본 동전들을 많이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오늘은 일본의 대표적 연호와 우리나라 서기로 계산하는 방법을 구독자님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최근에 알게 된 사실이라 구독자님들과 함께 공유하면 좋을 듯 하여 영상으로 한번 남겨봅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자, 대표적인 우리 연호들입니다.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은 듭니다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명치, 명치시대, 일본어 발음으로 메이지라고 합니다. 메이지, 천구백, 아, 천팔백육십팔 년 시월 이십삼일에서 천구백십이 년 칠월 삼십일까지. 그 다음에 대정, 타이쇼라고 합니다. 일본어로 천구백십이 년 칠월 삼십일에서 천구백이십육 년 십이월 이십오일까지. 다음에 소화, 쇼와라고 하죠. 천구백이십육 년 십이월 이십오일에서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칠일까지. 네 번째, 평성, 헤이세이라고 합니다. 일본어 발음으로는 이렇고요. 헤이세이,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팔일에서 이천십구 년 사월 삼십일까지입니다. 마지막으로 영화, 레이와라고 하고요. 레이와, 이천십구 년 오월 일일에서 현재까지를 뜻하는 연호입니다. 제가 연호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서기로 계산하는 방법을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앞에 명치, 대정, 소화, 평성, 영화 앞에 여기 시작연도에 동그라미 치신 거 보이시죠? 천팔백육십팔 년, 천구백십이 년, 천구백이십육 년, 천구백팔십구 년, 이천십구 년. 여기서 일단 일을 뺍니다. 자, 대표적인 예로 동전 세 개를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. 그게 보이시나요?
소화 십사 년, 소화 십사 년이라고 적혀 있죠. 자, 소화 십사 년은 여기 보이시죠? 소화 천구백이십오가 되겠죠. 천구백이십오, 소화 십사 년이라고 그랬죠. 여기를 더해주면 됩니다. 일을 뺀 상태에서 더해주면 됩니다. 십사 년, 천구백삼십구 년이 서기년도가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평성 삼 년이라고 적혀 있죠. 평성 삼 년, 평성 삼 년, 평성 천구백팔십팔 플러스 삼, 천구백구십일 년, 여기에 서기가 됩니다. 그리고 영화 원년이라고 적혀 있죠. 십 엔. 영화 원년은 또다시 여기 이천십팔 플러스 일, 시작년도죠. 그러니까 영화 원년은 이천십구 년, 바로 이 년도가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서기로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, 구독 한번 꾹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목요일 저녁입니다. 내일 하루만 더 하면 벌써 주말이네요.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오늘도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